손동작을 먼저 배울 건데 어, 이렇게 탁 싸우기 위해서 잡는 자세를 파이트 스탠스라 그러기도 하는데 어, 우리는 겨눔새라 그러지, 그제? 자, 우리 우철이 겨눔새 한번 해보자. 겨루기 할 때 딱 자세를 한번 잡아봐. 이 상태에서 그제? 딱 자연스럽게 싸울 때는 이렇게 됐다가 겨루기 준비하면 이렇게 되지, 그제? 이유가 뭘까? 자, 바꿔볼게. 열받았어. 싸울래 폼 하면 진짜. <laughs> 어, 지현이 안 싸워봤어? 오, 그렇지! 이건 남자친구 좀 때려보는 솜씨라, 그제? 어, 우철이는 이제 시합장이라. 자, 실제 경기장에 들어가서 자, 준비. 그리고 준비. 이게 스탠스라. 싸우기 위해서 어떻게 서는데 굉장히 중요하거든. 스탠스는 어떻게 서야 되냐면 오늘 여러분들은 손동작을 배울 거야. 근데 봐봐. 겨루기는 한쪽 한 선상에서 서게 돼 있어. 이렇게 한 선상에서 거의. 이거는 이 앞발하고 뒷발의 각도에 따라서 이 사람이 공격형인지 방어형인지를 알 수가 있어. 여러분들 앞굽이에, 앞굽이는 어떤 용도일까? 공격할 때 쓰는 거라, 그죠? 힘을 앞으로 전달하기 위한 체중을 이동하는 연습 과정이라. 뒷굽이는 받아차기를 하기 위한 과정이라. 맞지? 이게 가장 큰 핵심이거든. 근데 겨루기의 품새, 겨눔새는 어떻게 되냐면 한 선상에서 이 각도가 개인 선수들마다 각도는 달라, 그죠? 왜냐하면은 나는 받아차기 할 거야. 그러면 자꾸 약간 이런 모양이 되겠지, 그지? 이래서 바로, 바로 받아차기 할 수 있겠지, 그죠? 어, 아니, 뒤차기를 받아차려고 하는 사람들. 근데 이 스탠스는 봐봐. 발쓰기는 완전 환상적이라. 발쓰기는 완전히 환상적인 스탠스인데 손을 쓰기에는 완전히 안 좋은 상태라. 뒤에 게 없어, 뒤에 게. 그죠? 그래서 손과 발을 원활하게 쓰기 위해서는 태권도는 발만 쓰기 위해서 크게 막 쫓아가고 받아차고 막 이동을 하면서 쓰기에는 일자의 스탠스를 쓰는 게 일반적이라 제일 좋아. 그 사람들한테 이렇게 쓰라 그러면 잡혀, 그지? 근데 손동작을 볼게. 손동작을 마음대로 쓰, 쓰, 쓰려면 이 상태에서는 안 돼. 그지? 막히잖아. 최고 하이라이트인 라이트를 치지를 못하는데. 그래서 스탠스를 바꿔줘야 돼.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써야 돼. 어깨를 앞을 보고 써야 돼. 싸울래는 어떻게 되냐면 싸울래 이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우철아, 이거는 겨루기 할 때 스냅이고 이거는 품새할 때 끊어 차는 방법이잖아, 그제? 우린 다 할 수 있어야 되잖아, 그죠? 품새도 할 줄 알아야 되고 겨루기도 할 수 있어야 되잖아. 근데 나중에 우철이한테 이, 이 상태라고 얘기를 하, 하고 나도 나중에 계속 스텝 뛰다 보면 열이 와 있다 해봐라. 무조건 그렇게 되지. <laughs> 왜냐하면 자기가 자연스러우니까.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어, 손과 발을 쓰는, 좀 심플하게 할게. 손과 발을 쓰는 방법들 중에는 가장 원활하게 쓸 수 있는 방법, 나란히 서기 한번 해볼게. 편안하게 다리를 벌려봐. 그리고 내가 오른발을 주로 쓴다면 왼발을 앞으로 한번 툭 던져봐. 그 상태. 이 상태여야만 내 손과 발을 내 마음대로 쓸 수가 있어. 그래서 가장 중요한 라이트로 쓰기가 좋아. 잽은 이 상태로도 칠 수는 있어, 도망가면서. 근데 이렇게 되면 라이트는 막혀있고 이거는 잡혀 묶여있는 손이야. 이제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나란히 서기에서 한 발 앞서서 그냥 편하게 이렇게 딱 이 상태. 이걸 우리가 지금 손동작을 배우기 위한 겨눔새로 하겠습니다. 봐봐. 한 발 간격이라고 했죠. 봐봐. 내가 손발을 다 쓰면서 한번 해볼게. 이렇게 돼야 손과 발을 다 쓸 수 있는 거라. 스탠스가 이렇게 되면은 나를 척 이런 것밖에 안 되는 거라, 그죠? 그래서 손과 발을 자연스럽게 유기적으로 쓸 수 있으려면 이 상태가 돼야 된다는 거야. 이 상태. 이거 아니다. <laughs> 불, 불편하잖아. 이렇게 해서 다, 다 내 몸을 마음대로 편안하게 쓸 수 있도록 써야 되는 스탠스. 자, 그 상태에서 스텝을 한번 뛰어보는데, 스텝은 똑같습니다. 스텝은 뭐냐면, 어, 태권도와 복싱은 뭐, 어, 일단은 상대와 근접거리, 거리 조정을 하기 위해서 만든 게 사실은 스텝이다, 그죠? 빨리 이동을 하고 민첩하게 이동하고 거리 조정을 하기 위해서 만드는 게 사실 스텝이라. 그랬을 때 그냥 붕붕 뜨면 안 되겠지, 그지? 시범하면 안 되잖아. 그래서 여기서 그냥 무릎으로 언제든지 내가 움직일 수 있는 가벼운 어, 스텝. 태권도 스텝하고 똑같다고 보면 된다. 이제 이러면서 점점 이렇게 돌아가 버리면 나중에 손 못 쓴다. 묶여 있는다. 다시 돌려라. 오케이. 어깨를 너무 많이 빼지 마. 완전히 일자는 아닌데 살짝만. 거의 정면에 가깝다. 이게 겨눔새, 태권도식 실전 겨눔새라고 보면 되고요. 자, 여기서는 봐봐. 어, 스텝이 아래 위로 두 발을 같이 뛰는 것도 있고 한 발씩 움직이는 것도 있습니다. 이건 우리가 상대방한테 괴롭, 그 뭐고 좀 그늘, 그들먹거릴 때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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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이렇게 <laughs> 스텝을 밟는데, 왜냐면 그거랑 위딩하고 똑같은 거라. 어떻게 이렇게 어깨로 속이는 것처럼 자꾸 발로 스텝을 자꾸 속이는 잠, 잔발이야, 그게. 그래서 계속 잔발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밟기도 합니다. 참고. 어, 복싱이나 킥복싱은 이래. 어, 내가 시합 나갈 때 포스터를 한번 찍었거든.
이거야, 이거. <laughs> 이거 많이 봤지? 요즘에는 포스터, 옛날에는 뭐 조금 미안하다, 라떼는 말이야. <laughs> 그때는 킥복싱 이런 거, 복싱 이런 게 엄청 성행했는데 약간 다, 다 이거야, 이거. 무섭게 생겨갖고. 이거였는데 이게 자세의 정석인 거야. 이유는 뭐냐면 봐봐. 우리의 턱은 단련이 안 돼. 그래서 얼굴 중에 턱이 공략이 된다는 거는 게임이 끝나는 거라. 되게 위험한 짓이야. 턱은 당겨야 돼. 턱 들린 사람은 한 방에 끝나는 거라. 턱은 무조건 당겨야 돼. 턱이 당겨지고 이쪽에서 오는 턱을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주먹으로 이렇게 막아줘. 이게 기본이라. 그리고 앞에는 견제를 해. 견제를 하는데 이쪽 턱이 비었잖아, 그제? 그래서 어깨로 <laughs> 올리는 거야, 이렇게. 그럼 어깨가 완전히 방어가 되잖아. 이게 어, 실제 필요한 가장 기본 스탠스라. 근데 되게 불편해, 그죠? 근데 이렇게 하면은 태권도 아니잖아요. 이렇게 볼 수가 있어. 근데 가장 완벽한 자세이긴 한데 실전에서도 복싱 선수들이나 케이원이나 보면 이 자세가 안 나와. 왜냐하면 자신 있는 애들은 막 그만하게 일부러 와봐라. 이거는 일부러 와봐라 그러는 거라. 이렇게 오면 그 상태, 그 빈, 빈틈을 공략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 어, 그래서 가장 정석인 자세는 내 턱을 보호하고 가장 강한 자세는 이거가 맞아. 맞는데 그러면 태권도로 성화를 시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러분들 가라데의 준비 자세 손 위치가 어딘 줄 아나? 여기다, 여기. 왜냐하면 여기서 실전에서 나가는 동안에 다 힘이 다 전달이 되기 때문에 실제 힘은 가슴 앞에서 힘이 전달된다, 그죠? 팔이 가, 가장 가까우니까. 여기서 전달, 중간에 걸리면 어떻게 돼? 힘이 전달 잘 안 되잖아, 솔직히 말하면. 근데 이거는 계속 힘을 전달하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힘쓰는 방법을 이해하고 원리를 설명하려고 그렇게 태권도는 만들었어. 자, 여기 있으면 어떤 점이 차이, 여기와 여기 어떤 점이 차이가 나냐면은 여기가 올라가면 어깨가 경직이 돼. 장골렁에 가면 어깨가 되게 편안해. 그죠? 그래서 태권도의 원리는 모든 원리가 힘을 다 빼고 가장 편안한 상태, 어깨가 가장 편안한 상태를 만들어주는 게 원칙이라. 어깨에 힘이 들어가면 안 돼. 이렇게 해서 봐봐. 어, 황소막기 할 때도 이렇게 해서 팔꿈치가 떨어져서 이렇게 하면 괜찮은데 이렇게 되진 않아. 준비서기도 마찬가지. 팔꿈치가 올라가지 않고 손이 올라갔다 이렇게 돼. 팔꿈치가 올라가면 어깨가 경직된다 해서 이렇게 준비서기도 이렇게 시켜. 그지? 그게 작은 원칙이거든. 그래서 우리 태권도는 그럼 이 그 파이트 스탠스, 그 어, 겨눔새, 겨눔새를 어떻게 잡아야 될까? 라고 정의하면은 결국은 뭐냐면 팔꿈치는 아래에 떨어져야, 무술에서 팔꿈치는 아래로 떨어져야 된다는 게 기본 원칙이라. 왜냐하면 팔꿈치가 들리면은 이거 어떡할 건데? 그죠? 팔꿈치를 떨어뜨려서 내 몸을 보호하는 게 기본 원칙이고, 그래서 어, 어깨에 힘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편안하게 어깨를 탁 내렸을 때 이 상태, 이 상태를 우리 태권도식 어, 겨눔새, 어, 실전, 실전 겨눔새라고 하면 될 것 같아. 왜냐하면 하단도 방어해야 되고 하니까, 그죠? 그래서 이게 아니라 이게 태권도 겨눔새다. 그리고 자꾸 이렇게 돌아가면 안 된다. <laughs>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나란히 서기에서 한 발 앞서서 그냥 편하게 이렇게 딱 이 상태. 이걸 우리가 지금 손동작을 배우기 위한 겨눔새로 하겠습니다. 먼저 앞손인데 잽인데 잽이, 어, 복싱에서는 잽이라 그러죠, 그죠? 그걸 우리 태권도 용어에서는 반대 지르기다, 그죠? 나가 있는 발에 나가 있는 손이 지르는 거는 반대 지르기다, 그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한번 뻗어봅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목표점이 있어야 될 것 같아. 이 잽을 어디를 때릴까? 상대방의 얼굴을 때린다, 그죠? 얼굴의 급소는 어디? 인중. 인중을, 모든 것들은 인중을 기준으로 때리는 거라. 근데 실제 손기술에서는 어디에 거울을 보고 때렸을 때 어디를 기준으로 때리냐면 나의 거울을 보이는 나의 반대쪽 귀를 보고 때리면 돼. 저쪽을 보고 때린다고 생각하면 인중이 맞는 거라, 그래. 그런 느낌으로 때린다고. 스텝 뛰다가 하나 하면 툭 던집니다. 지금 세게 하려고 하지 마. 자, 준비. 자, 스텝 뛰면서 열 개만 할게. 현속을 구력 넣는다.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홉, 열.
오케이. 자, 여기서 이제 체크 사항이 있는데, 어, 여학생들이 왜 남학생보다 운동 능력이 조금 부족하냐면 똑같은 운동을 배웠는데, 그건 난 근력적인 부분들도 있겠지만 원천적인 거는 팔의 활성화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그 여학생들 중에 되게 착하고 내성적인 애들이 뛸 때 어떻게 뛰는 줄 아나? 이렇게 뛰죠. 그죠? 그 뭐냐면 어깨를 쓰지. 되게 되게 활발한 애는 와! 막 이런 애들 있잖아, 그죠? 팔이 굉장히 활성화가 돼 있어. 근데 되게 내성적이고 활동량이 적은 사람들은 팔이 묶여 있어. 어차피 지금 걸어는 다녀, 그죠? 걸어는 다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관절을 많이 쓰진 않아요. 관절의 활성화가 더 돼 있는 거야. 여학, 여자들이 어, 헬, 헬스클럽에 가면은 가슴 운동을 뭘 하는 줄 아나? <laughs> 여자들은 가슴 운동을 원래 백택 플라이를 해. 이렇게. 차이점이 뭐냐면 관절을 몇 개를 쓰느냐가의 차이라. 백택 플라이는 관절, 어깨 관절 하나만 쓰는 거라. 이렇게 해도 마찬가지고, 그죠? 어깨 하나만 쓰잖아. 벤치프레스는 팔꿈치하고 어깨 관절 두 개를 써. 그래서 잽을 여자들은 팔꿈치만 쓴다? 그래서 때리고 나면 지가 더 아프다? 일단 그래서 관절을 하나를 쓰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또 정확도도 매우 매우 떨어집니다.
근데 효율적으로 하려면 봐봐. 어깨 관절과 팔꿈치 관절을 두 개를 같이 써야 돼. 그지? 같이 밀어줘야 되는데 관절을 하나를 쓰게 되면 약하기도 하고 힘도 없어. 목표점은 인중이다, 인중. 상, 내 거울의 인중. 인중을 보고 때리는 걸로 하고, 어, 이 관절을, 자, 어떤 느낌이냐 하면 힘을 다 빼고 있는데 저기서 쭉 끄집어 당겼다고 생각해 볼게요. 이렇게 쭉 끄집어 당겼다. 그랬을 때, 자, 여기 있고 타겟점까지 끄집어 당겼다. 힘을 뺐을 때. 그런 느낌으로 툭툭 던져주는 겁니다. 자, 잽으로 인해서 한 방에 죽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 잽의 힘은 얼마나 강하냐면, 어, 가랑비에 옷 젖는다는 말 알지? 그치? 딱 그거라. 나중에 흠뻑 젖혀버리지. <laughs> 잽 때문에 사람이 그냥 전투력을 상실할 때도 있어. 왜냐하면 큰 거 한 방 때리지 않고 계속 축적이 되면은 사람이 멍멍해지는 거라. 그래서 이것 때문에 거리 때문에 겨루기 할 때 그죠? 앞, 앞발만 계속 이렇게 하고 있는데 돌아버리지, 그지? 어, 그것처럼 이 잽의 기능은 견제의 역할도 있지만 거리 조정이라. 거리 조정을 계속 하면서 툭툭 건들면서 계속 건들면서 나중에 결정적일 때 한 방을 노리는 게 잽의 기능이야. 때리진 않아. 이렇게 확 때리진 않잖아. 우리가 품새할 때 몸통 맞기, 아래 맞기 이런 거 어디, 어떻게 써먹던데, 그죠? 그게 뭐냐면 진짜 말 그대로 몸 쓰는 방법을 이해하기 위해서 수련하는 과정이라. 근육 단련이라. 그럼 이것도 뭐냐면 진짜 실제로 몸을 쓰기 위한 방법들을 몸을 익히는 방법 과정이라. 실제는 어떻게 쓰냐면 쪼사버려 이렇게. 이런 짧게 허리를 써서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연습하는 이유는 뭐냐면 몸을 크게 쓰는 연습을 시키는 거라. 그게 먼저 우선이다. 그죠? 교육이니까. 어, 실전성만 가르치려면 이런 건 다 필요 없다. 이거 가르치는 게 최고지. <laughs> 그러니까 교육은, 무술 교육, 신체 교육은 근육을 크게 크게 쓰는 방법을 이해시키는 방법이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 모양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시작점과 끝점. 자, 시작점은 이 상태고요. 끝점은 이 상태로 만드는 겁니다. 한번 해볼게요. 하나 하면은 준비하고 있고, 둘, 끝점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때 보세요. 카메라를 보면 알겠지만 연습이기 때문에 가장 크게 하려면 뭔 말이지? 돌려차기 할 때 발만 쓰는 사람 엉덩이가 튀어나오잖아. 삼각형이 되잖아, 그지? 돌려차기 기본 발차기는 어떻게 해야 돼? 힙을 다 넣어서 일자로 만들어줘야 돼. 그럼 주먹은 이렇게 되면 삼각형이 돼. 엉덩이 튀어나온 거하고 똑같잖아. 이렇게 돼야 돼. 완전히 일자가 되게. 그렇게 연습을 시키고 나서 작게 배울 수는 있어. 자, 이게 끝점입니다. 자, 크게 한번 마지막 끝점을 한번 만들어 봅니다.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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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크게. 자, 버텨야 돼. 그 근육들을 만들어줘야 되니까. 자, 우리 양준이 한번 볼게요. 양준이 그대로 있어봐. 양준이 얼마나 불편하네 보이네, 그지? 너무 섹시하지 않나?
저거는 뭐, 뭐고? 발이 너무 좁은데 비틀내니까 다리 꼬고 있는 것밖에 <laughs> 다리가 너무 좁아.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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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편하잖아. <laughs> 자, 그런 형태. 옆차기 할 때 강하게 차기 위해서는 이 동작을 딱 만들어 놓고 차기를 배우는 것처럼 이것도 맨날 때리는 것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이걸 먼저 정확하게 내 몸에 메모리를 시켜놔야 돼. 근육을 인식시키는 거, 인지시키는 거. 어, 그래서 지금 이게 잘 치려면 실제 이 동작이 잘 나오려면 근육에 메모리를 해놔야 돼. 아까 양준이가 너무 섹시했던 이유는 봐봐. 똑같은데 섹, 이거는 강해 보이지만 이건 섹시하다. 그죠? 그랬던 거라, 양준아. <laughs> 어, 복싱의 기술은 스트레이트, 원투, 훅, 어퍼컷밖에 없어. 근데 그게 곱하기가 되면 엄청나게 많은 변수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단순하지만 굉장히 과학적이고 굉장히 디테일해. 자, 이 상태에서 어, 이제 방금은 인지화를 시켜서 근육에 메모리를 시켰어. 그 다음에는 이제 실제 습득을 해보는데 스텝을 뛰다 하나 하면 쭉, 둘, 크게. 자, 이때는 칠 때는 여기 자석처럼 이렇게 와서 붙습니다. 이유는 뭐냐면 턱을 보호해야 되니까. 이거 비어버리면 싹 다 비어. 한 방에 가는 거예요. 한 방에. 이렇게 여기서 확 붙여줍니다. 이렇게. 하나. 지금은 세게 하는 건 의미 없어. 초보자들이 연습을 할 때 세게, 빠르게, 강하게 이런 거는 올림픽 구호지. <laughs> 초보자들한테 교육의 대상은 아니야. 자, 준비. 하나, 둘, 쭉, 셋, 허리를 더 틀어. 넷. 대인이는 너무 어깨가 뒤로 빠져버렸다. 태권도 겨루기 스타일로 변해버렸어. 예. 자, 이 상태에서 봐봐. 기준이 있어. 이렇게 뒤꿈치를 놔버리면 이렇게 돌아가 버려. 들어버리면 셋, 아홉, 열. 오케이, 좋습니다. 바로. 자, 이번에는 쭉 길게만 해봤는데 이제는 가볍게 콕 찍는 거다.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우리 근육은 내 몸을 보호하려고 너무 과신전이 되면 다시 회수하려는 성격을 가지고 있다, 그죠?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팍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해볼게요. 자, 준비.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방금 one two를 했어. 그럼 이제 연결을 해야 돼. 자, 스텝을 뛰다가 one two 하면 제자리에 멈춰서 하나, 둘. 자, 빨리 하려고 팔로만 치면 안 돼. 자, 우리 태권도를 배울 때 제일 먼저 주먹 찌르기 할 때 처음에는 딱 팔로만 찔러, 그지? 그 다음 어깨로 찔러. 좀 잘하면 어떻게 되지?
허리로 지르지, 그지? 예. 자, 이것도 똑같아. 팔로 지르네, 어깨로 지르네, 허리로 지르네. 자, 우리 태권도의 원리가 더 힘들어. 봐봐. 이중허리를 쓰잖아. 이거는 그냥 한 방이야, 한 방. 쭉 길게 그냥 쭉 뻗기만 하면 되는 거라, 그지? 쑥 시원하게 집어넣어버려. 잽은 허리를 쓰지 않는다. 그냥, 아니, 원래 잽도 한 방을 쓸 때는 쓰지. 이렇게, 그지? 이렇게, 이렇게 쓰는데, 처음에는 그냥 이거는 팔만 쓴다. 어깨와 팔. 다중관절, 두 개의 관절만 쓰고 라이트한 몸통으로 때린다. 오케이. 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바로. 자, 이제 여러분들이 구령하에 어, 제대로 한번 몸에 힘 빼고 어, 숙달을 하도록 하고 원투 마치도록 할게. 자, 누가 그런 걸까? 저 우리 뒤에 세 명. 양준이, 지현이, 지우 열 개씩 할게. 삼십 개 상호면서 합시다. 자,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타켓은 인중이다. 음.
넷, 다섯.
주먹을 지르는 위치는 인중, 얼굴. 오케이, 바로.